오늘은 봄철 베란다 근황 한번 보겠습니다. 예, 꽃기린 꽃대 올려주고 있고요. 사랑초, 추자도 사랑초. 제가 이거 잎을 다 베어줬어요. 겨울에도 푸릇푸릇한 잎들이 있으니까 이 꽃에 꽃대가 안 올라와요. 그래서 거름도 주고 오스모코트 거름도 주고 다 잘라주니까 자른 후에 2주? 2주 만에 꽃을 이렇게 피워주고 있습니다. 이건 핑크, 이거는 화이트. 이렇게 같은 자리에 이것도 화이트인데요. 아직 피진 않았어요. 이것도 꽃대에 있습니다. 이것도 꽃대에 올라오고 있고요. 똑같은 자리에 여기 여기 차인데 얘하고 얘는 아직 피지를 않고 있네요. 저 밑에 올라오는 거 한번 볼까요? 아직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옆에 유럽 제라늄, 이쪽에는 이거 물꽂이 둥이고요. 꽃대 옆에 피워주고 있네요. 떨어지고. 이런 원종제라, 그래서 화원에서 구입한 원종제라 이제 하고 있고요. 자라고 있고요. 삼목동이도 이렇게 끝에 자라고 있습니다. 자라고 있습니다. 자라고 있고요. 근황 보겠습니다. 옆으로 갈게요. 대명석곡 긴기아난하고는 좀 다르죠? 이게 길쭉길쭉 막 올려주고 있습니다. 긴기아난은 좀 짧습니다. 이게 오래되니까 영양이 부족해가지고 꽃대 굵기가 자, 이게 가늘긴 하네요. 향기가 아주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비 오는 날은 분갈이 하는 날이에요. 굳이 뭐 이쪽에 뭐 그늘로 양달로 막 옮겨야 되고 그런 거 어렵잖아요. 그래서 그냥 비 오는 날 하면 한 2, 3일은 뭐 그냥 이거 그늘이 되니까 자동으로. 그리고 대신에 이런 다육이 종류는 물을 안 주면 됩니다. 한 3일 내지 5일 후에 그 다음 주에 줘도 됩니다. 물 주면 됩니다. 자보금 요 화분에 옮겨줬습니다. 다육 손흥기님 화분 잘 어울리네요. 예쁘네요. 여기도 자보금 옮겨줬습니다. 아, 예쁘네요. 12지권 그 꽃대가 아주 한 15cm, 20cm 쭉 자라고 있어요. 아직 자라고 있어요. 더 자라야지 꽃이 필 듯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소인제 꽃이 피었습니다. 피고 있어요. 여기도 피고 피고 이거 다 꽃대예요. 제가 이거 너무 막 벌어져 가지고 여기 묶어줬어요. 끈으로 묶어주고 이 전선으로 막 묶어줍니다. 묶어주고 벌어지는 것 없이 이렇게 모아 키웁니다. 너무 좋죠? 예쁘죠? 또 가보겠습니다. 요거는 좀 못했네요. 분갈이. 고요. 요쪽에 카랑코에 핑크, 카랑코에 옐로우, 로즈 장미, 카랑코에 노블로 산 걸로 기억합니다. 그리고 여기 친구 계속 계속 피워주고 있죠. 산미구엘리, 산미구엘라라고도 하죠. 이제 알로에, 호랑이 알로에 그래서 잘라줘야 될 듯 합니다. 네덜란드 차수국 꽃대 올려주고 있습니다. 꽃대 올려주고 있고요. 새쑥 새싹 새싹 자그모 새싹 올려주고 있고요. 나비사랑초 신기한 거 있어요, 여러분. 이거 수도 이거 립살리스 이게 행잉식물로 이렇게 걸어놓고 키우는데 우리 집에 와서 한번 저면관수로 푹 담가가지고 2시간 3시간 해놨는데요. 한 2번 정도 해준 것 같아요. 그리고 꽃대 금방 올라오네요. 이게 동글동글 맺혀 있어서 예뻐서 사진 찍어야지 하는데 이게 금세 또 피더라고요. 이렇게. 그런데 신기해요. 얘 낮에는 이렇게 오므라져 있어요. 밤에 펴요. 밤에 피워주고 있어요. 여기 그죠? 밤에 피워주고 낮에는 이렇게 잎을 다물어요. 다물고 또 며칠은 가는 것 같아요. 이게 순차적으로 한꺼번에 다 피지는 않고 쭉쭉쭉 피워주던데 신기한 거 있어요. 그리고 옆에 거북이 페페로미아, 거북이 페페, 예명 거북이 페페예요. 이게 새순 올려주고 있는 거 보니까 살아있죠? 저희 집에 온 지 몇 주밖에 안 되는데 페페로미아 이거 보기에는 커 보였어요. 근데 가져오니까 이게 미니미니해요. 이파리도 작고, 동전 크기 그거 고추씨앗 크기만 해요. 작은 거. 큰 거는 1원짜리 반절 크기만 해요. 큰 이파리는 살고 있어요. 살아있네요. 꽃에 아몬드 페페, 페페로미아, 페페로니아 꽃대입니다. 이 꽃대. 얘는 이거 기존 가지에는 안 나는데 세 가지에서 꽃대를 올려줘요. 뿜뿜뿜 꽃대 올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러브체인 제가 다 잘랐는데 꽃대 올려주고 있어요. 꽃대 올려주고 있고요. 잎 나자마자 이 꽃대를 피워주니까 너무 좋아요. 러브체인. 다른 것들은 꽃을 안 핍니다. 이거 무늬종 러브체인도 저쪽에 또 해놓은 것도 다 꽃을 안 피는데 얘만 피워줍니다. 아주 순둥순둥한 예쁜 아이입니다. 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벌잡이 계속 피고 있고요. 이거 호야는 사장님이 선물로 주신 거네요. 택배 보내왔고요. 네덜란드 차수국 올해는 꽃을 피워주고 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순둥순둥하네요. 이파리 떼가지고 차 끓여 먹으니까 다른 맛, 당맛, 뭐라고 해야 되죠? 달달한 맛이 납니다. 달달한 맛. 여기 계속 겨울에도 피워주고 있는 나비사랑초. 이야, 얘 친구 3단 이 앵초 아주 가고수 앵초 아주 지금도 피워주고 있습니다. 아주 멋진 아이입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긴기아난. 와, 꽃이 완전 만발했죠. 많이 피워주고 있어요. 얘는 특이합니다. 긴기아난, 긴기아눔 뭐 여러가지 난이라 하는데 꽃 색깔이 아주 매력있죠. 그라데이션하고 여기 유럽 제라늄 피워주고 있고요. 빨강이 피워주고 있고요. 저 민들레는 다 채워가지고 지금 꽃대가 물리고 있네요. 얘 이름 갑자기 생각 안 나요. 죽은 줄 알았는데 피워주고 있습니다. 중요한 거 하나 있어요. 병솔 닦는 것처럼 꽃이 핀다 그래서 병솔나무예요. 병솔꽃 나무. 병솔 이 피면, 꽃이 피면 진짜 병솔처럼 꽃이 펴요. 아직 피지 않는 모습. 저는 이 모습이 더 이쁜데 추천합니다. 병솔나무 그렇게 금액 비싸지 않아요. 이거 10년도 더 된 것 같은데. 이거 석대 농원에서 샀는데요. 안 죽고 잘 삽니다. 분갈이 안 해도 되고 거름으로만 키웁니다. 아주 빨간 거로 병솔. 이게 화원 사장님이 추천해서 샀는데 꽃 예쁘다고 계속 잘 펴준다고. 아우 진짜 거짓말인 줄? 그냥 팔려고 하시는 줄? 그런데 진짜 이거 매년 피워줍니다. 얘는 매년 피워주고 계속 이게 예뻐요. 매력 있어요. 이게 자리 차지 많이 할 줄 알았는데 그렇게 막 쑥쑥 자라지도 않고 그 자리 그늘을 만들어 주기도 해서 다른 화초들한테도 좋습니다. 여러분 추천합니다. 한번 키워보세요. 매력적입니다. 바이.